나 고추 뗄게.
응. 선배 이거 뭐야?
고추.
고추지?
응, 나 이거 뗄게.
여기서 딴 거야.
됐다.
<laughs> 그렇게 따지 말고 고추 있지?
응, 응, 응,
이거 한번 잡아봐. 아니, 내려놓고 잡았지?
응, 응.
이거를 위로 올려. 그렇지. 그럼 똑 빠지지?
그때 이거, 그때, 그때,
응. 이거 봐. 그렇게 떼니까 이렇게 됐잖아.
응,
이렇게. 그지?
응, 응, 응.
요거 떼봐, 그럼. 선배, 요거 고추.
이렇게 올려서 떼는 거야?
어. 올리니까 잘 되지?
응,
요것도 해봐. 위로 올려. 되지?
어.
응.
고추, 어.
그리고 여기도 있다. 선배, 여기. 어. 위로 올려. 그렇지.
아빠도 여기도 있다.
또 위로 올려봐. 그렇지.
우와, 좋은 모양이 됐어.
담비 잘하네. 응. 담비 아빠보다 잘하는 것 같아.
어.
다 땄나?
오, 또 하나 더 있어.
어디 있어?
우와, 이제 아빠, 이제 저기다 다 모을게 내가.
없어, 없어, 없어. 응. 여기다 모아봐.
어?
담비가 씻어가지고,
응.
담비가 아빠하고 엄마하고 고추전 해줘, 고추전.
응?
할 수 있지?
어, 내가 지금, 아니, 아빠 내가 세 개나, 내가 세 개나 닦고 줄게.
응, 이것도 가져가, 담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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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닦고 전해줘.
어? 닦고 전해줄게.
응,
밥이 세지?
응, 힘세다.
응. 우리, 응.
밥도 해. 설거지도 하고.
어, 나 설거지도 할게.
어.